1865년 런던, 한 외과 의사가 수술 도구를 불에 끓이고 있었습니다. 그건 어떤 종류의 미신인가요? 사람들은 비웃었죠. 그러나 그날 이후 병원에서 죽는 환자가 사라졌습니다. 그 남자의 이름은 요제프 리스터. 현대 의학의 청결은 바로 이 한 사람에게서 시작됐습니다. 19세기 중반 영국의 병원은 죽음의 냄새로 가득했습니다. 의사들은 수술 후 손을 씻지 않았고 같은 도구로 여러 사람을 수술했습니다. 하얀 가운은 피로 얼룩질수록 명예의 상징이었죠. 감염은 운명이라 여겼습니다. 그 결과 환자 10명 중 4명은 감염으로 죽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리스터는 의학이 아니라 현미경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죽음의 원인을 처음으로 보았습니다. 보이지 않던 세상, 미생물. 보이지 않아도 존재한다. 그가 본 건 의학의 새로운 적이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과학자 루이 파스퇴르의 논문을 읽고 세균이 공기 중에도 존재한다는 사실을 확신했습니다. 그때부터 리스터는 외과 수술의 모든 과정을 바꾸기 시작합니다. 칼, 가위, 붕대 모두 끓여서 소독했습니다. 손을 씻고 수술대 위에 석탄산, 카볼릭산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환자의 상처에도 직접 바르기 시작했죠. 그 결과는 기적이었습니다. 감염률이 46%에서 15% 그리고 0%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청결 따위로 생명을 구한다고 의사들은 그를 냄새나는 괴짜라 불렀습니다. 그가 뿌린 석탄산 냄새가 너무 강했기 때문이었죠. 그는 외톨이가 되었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몇 년 뒤 독일의 로베르트 코흐가 세균을 직접 배양해 증명했고 파스퇴르가 세균설을 공식화했습니다. 리스터의 이론은 의학의 기본 원리가 되었습니다. 그의 방식은 곧 유럽 전역으로 퍼졌고 무균 수술법은 인류의 생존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병원마다 소독기와 소독약을 배치했고 Listerian Surgery, 즉 리스터식 수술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난 뒤 한 제약회사가 그의 이름을 따 새로운 소독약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름은 리스테린. 그는 약을 만든 게 아니라 생존의 기준을 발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야기꾼의 비밀서재, 잊힌 진실을 다시 불러옵니다.